나에게는 건강을, 타인에게는 새 생명을. 저 장윤정과 함께하는 즐겁고 유익한 CPR 체조 함께 해볼까요? 준비됐나요? 심정지의 응급처치, ready go! CPR 체조 심장 압박 단계 CPR 실시 하나. 환자를 평평한 곳에 똑바로 눕히고 팔꿈치는 곧게 쭉 펴야 합니다. 가슴 중앙에 체중을 실어 오 센티미터 깊이로 강하게 압박하는 동작입니다. 환자를 평평한 곳에 눕히고 곧게 핍니다. 어디를? 팔꿈치를. 가슴 중앙에 체중을 실어 강하게 압박합니다.
평평한 곳 눕히세요. 팔꿈치는 곧게 펴요. 가슴 중앙 체중 실어 압박해봐요.
자, 다음 CPR 체조 호흡 단계 CPR 실시 둘. 심장 압박은 빠르고 강하게 삼십 번, 분당 백 회 속도. 환자의 고개를 젖혀 기도를 확보한 후 인공호흡을 두 번씩 해주세요. 심장 압박은 삼십 번씩, 속도는 분당 백 회입니다. 고개를 젖혀 기도를 확보한 후 호흡은 두 번씩 하시면 됩니다.
심장 압박 삼십 번씩, 속도는요 분당 백 회. 고개 젖혀 기도 확보, 호흡 두 번씩.
자, 이렇게 CPR 체조는 두 세트씩 두 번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떠세요? 참 쉽죠?
나에게는 건강을, 타인에게는 새 생명을. CPR 체조 준비해볼까요? 심정지의 응급처치, ready go!
평평한 곳 눕히세요. 팔꿈치는 곧게 펴요. 가슴 중앙 체중 실어 압박해봐요. CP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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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요. CPR 필요해요. CPR 심폐소생술. 심장 압박 삼십 번씩, 속도는요 분당 백 회. 고개 젖혀 기도 확보, 호흡 두 번씩. CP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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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요. CPR 필요해요. CPR 심폐소생술.
여러분, 잊지 마세요. 씨피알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타인의 삶에 기회를 주고 소중한 생명을 지켜주세요. 저 장윤정과 함께 CPR 체조로 심장 지킴이가 되는 거예요. 약속!